임내송 하심으로 여러분 다 같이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 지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안에 모든 죄를 십자가 앞으로 이 시간 주의 말씀 듣기 원하니 주의 말씀 하소서 때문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두루두루 살피세 찬양드리겠습니다. 두루두루 살피세 주의 빛이 임하네, 두루두루 퍼지네 주의 나라 임하네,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이신 주의 보혈 죄 씻음 받았네. 그 양점을 통해 그 사람의 누리는 거룩한 화해를 이루고 달려가요. 조한빈 쌤 나오셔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한 주간도 저희를 보호하여 주시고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하기 위한 성, 성탄 발표회가 있습니다. 한 달간 진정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쁘게 생각하며 열심히 준비해온 아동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의 마음을 기뻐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의 행사를 통해서 우리 아동부 친구들의 마음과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따뜻하고 즐거운 연말 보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졸업, 한 학년 올라가는 등의 여러 가지 변화들로 인해서 마음이 들뜨거나 걱정이 생길 수 있지만 우리 아동부 친구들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그 마음을 잡아주시고 몸 또한 아프지 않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한 해를 돌아보게 하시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게 하셔서 조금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발전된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실 때 은혜와 지혜 더하여 주시고 기쁨의 말씀 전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동부 친구들은 말씀을 통해 한 발짝 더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아멘 이루시고 내게 말씀하시네. 아멘 아멘 순종하리. 아멘 아멘 순종하리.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우리가 여러분과 선생님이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먼저 읽도록 할게요. 앞에 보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뒤에 예수님께서 가나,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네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중풍병 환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 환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아, 네 죄가 용서되었다. 육 절 말씀. 육 절 말씀 다 같이요.
칠 절. 어떻게 이 사람이 저런 말을 하는가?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구나. 하나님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다는 말인가? 이 중풍병 환자에게 네 죄가 용서되었다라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서 침상을 가지고 걸으라 하고 말하는 것 중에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아멘. 어, 동방박사처럼 기뻐하는 사람들이란 말씀을 가지고 표영돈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달하시겠습니다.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도 우리 아이들 함께 모여 특별히 말씀 앞에 앉았습니다. 말씀을 통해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한 주 잘 지냈어요? 오늘 말씀 제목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동방박사처럼 기뻐하는 사람들. 자, 오늘 말씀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우리가 우리가 누구에게 경배와 찬양을 드리기 위해 교회에 와요? 누구에게? 세 글자로. 오늘 오후에 누구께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준비했죠? 할머니? 예수님. 누구? 예수님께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준비했어요. 친구들, 혹시 별을 연구하는 사람을 뭐라고 할까요? 천문학자. 천문학자가 되려면 어느 과를 가야 될까?
뭐 기, 요즘에는 기상학과, 또 항공우주공학과 뭐 이런 가지. 자, 천문학자. 성경 말씀에는 누가 등장하지? 별을 연구하는 사람? 별, 힌트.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학자. 아, 박사, 박사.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를 뭐라고 할까요? 동방 박사가 바로 뭐라, 뭐랑 같다고요? 천문학자. 지금의 천문학자. 자, 동방 박사들이 자, 특별한 별을 보고 그 어떤 별이었냐면 왕의 탄생을 알리는 별을 보았어요. 그러면은 왕의 탄생을 알리는 병에서는 어, 별을 봤으면은 그 왕은 누구일까? 어, 서윤이가 말했던 것처럼 바로 예수님. 자, 그래서 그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뭔가를 들고 이렇게 그 먼 길을 떠나게 되었는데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 세 가지가 있어. 전도사님이 얘기해 줄게. 황금, 따라 한번 해봐. 황금, 유향, 몰약. 뭐라고? 세 가지. 황금, 유향, 몰약을 가지고 어디론가 떠나게 되었어요. 제일 먼저 예루살렘에 도착을 하게 되었는데 예루살렘에 도착을 했더니 누가 있었냐면 예루살렘에 도착했더니 누가 있었냐면 자, 헤롯 왕이 있었어요. 헤롯 왕. 근데 헤롯 왕은 헤롯 왕은 자기가 헤롯 다음에 뭐라고? 헤롯 헤롯 왕이잖아. 왕. 헤롯 왕인데 자기는 이 왕의 탄생, 왕의 탄생을 알리는 별을 들고 동방박사가 왔으면 예루살렘에 왕이 있, 있는 게 좋을까 없는 게 좋을까? 왜? 자기가 헤롯 왕이잖아. 맞지? 헤롯 왕인데 예루살렘에 도착한 사람들이 여기에 만약에 왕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으면 자기는 왕권이 어떻게 될까? 다른 사람이 왕이라면 자기는 어떻게 될까? 자기한테는 무, 무조건 안 좋은 거야. 왜냐하면 자기는 왕인 사람은 자기가 왕으로 있고 싶을까? 왕직 위에서 내려오려고 할까? 어? 어, 다 있고 싶어해. 내려오고 하고 싶은, 전도사님이 만약에 왕이 되었다 해도 내려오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어. 그래서 또 헤롯 왕이 있던 예루살렘에 그게 없어서 어디로 떠나게 되었냐면 동방 박사들이 베들레헴이란 곳을 가게 되었어. 어디라고? 자, 베들레헴. 도연아, 베들레헴은 베들레헴이 뭐야? 베들레헴 들어봤어? 어, 도현아, 베들레헴 뭐야? 어. 자, 그러면은 자, 예루살렘에는 없는데 베들레헴에는 어떤 얘기가 있냐면, 베들레헴에서 왕이 태어날 걸 예언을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갔더니 어떻게 되었냐면 누가 있었는지 봐봐. 자, 베들레헴으로 가게 된 동방박사들은, 전도사님이 아까 동방박사들이 세 개 뭐를 들고 먼 길을 떠났다 했지? 어? 황금, 황금, 유향, 몰약. 이런 것 어떤 걸까? 황금은 뭘까? 황금, 골드. 비싸요, 싸요? 자, 황금은 비싼 거. 유향은 뭘까? 유향. 자, 힌트. 유향. 향기 나는 거. 몰약은 그러면 우리가 아플 때 뭘 먹죠? 약을 먹죠. 황금, 유향, 몰약 전부 다 정말 귀한 거예요. 우리가 그 동방박사들이 들고 있던 정말 귀한 건데, 자, 예루살렘에는 없었는데 베들레헴에는 저기 계신 분이 누구야? 누구예요? 우리가 오후에 누구를 찬양하고 경배하죠? 예수님께 찬양하고 경배하는 아기 예수님께서 바로 계셨어요. 그래서 동방박사들은 자기가 들고 있던 세 가지 뭐라고? 어, 서윤아 잘 기억해봐. 자, 한 번에 해봐. 동방박사들이 세 가지를 들고 먼 길을 떠나서 예루살렘 갔다가 베들레헴 간 거 세 가지. 어, 어 맞아. 그 세 가지를 보배합을 열어 여기 오른쪽에 나와 있지. 황금, 유향, 몰약을 누구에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했을까 안 기뻐했을까? 어, 이렇게 귀한 거를 기뻐함의 표시로 이렇게 하게 되었죠. 동방박사들이 그 기뻐했던 것. 전도사님이 지난주 지지난주에 얘기했던 천사들, 목자들, 동방박사들 모두는 기쁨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면서 경배를 하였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오늘 오후에 우리가 무슨 순서가 있죠?
어? 육동이 합창. 십이월 이십오일은 무슨 날이에요? 자, 십이월 이십오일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선물 받는 우리예요? 우리가 아니에요. 누구예요, 주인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 성탄절의 주인공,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기뻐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 감사해요. 다 이런 마음을 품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전도사님도 한번 들어보자. 자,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전도사님도 해줄 테니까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자, 자 퀴즈 하라마. 자, 퀴즈 할게. 자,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던 사람들로 왕의 탄생을 알리는 별을 보고 왕께 예물을 가지고 베들레헴을 향해 먼 길을 떠났던 사람은 누구일까요? 우리 지난주에 못 봤던 친구가 한 명 있어. 누굴까요? 일부, 일부러 안 왔다고 해준 우리 수환이. 자, 누굴까요? 자, 천문학자인데 성경에서 요 위에 문장을 잘 읽어보세요. 위에, 어, 맞아요. 동방박사. 지금의 천문학자 같은 별을 연구한 사람 동방박사. 자, 두 번째, 동방박사들은 한 집에 들어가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고 드린 것 세 가지는 무엇인가요? 나는 제일 멀리 산다. 어? 현이야, 할 수 있겠어? 기억나? 현이는 어디 사는지 알아, 친구들? 어? 현이는, 현이야 강서구 맞지? 강서구. 어, 소연이는 어디 살아? 어, 서구. 서구가 뭘까? 강서구가 뭘까? 강서구가 멀어요. 자, 현이야, 세 가지 뭘까? 어, 어 맞아. 맞나 한번 볼게. 자, 황금, 유향, 몰약. 맞아.
자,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자, 두 손 모으자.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배웠습니다. 정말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모두가 함께 기뻐하는 시간들로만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동방박사 또 천사 또 목자들처럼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우리 부산산정현교회 아동부 친구들 되게 하시고, 정말 예수님만이 나의 힘이고 나의 왕이심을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다 같이 헌금 드리며 봉, 봉헌 찬송 드리겠습니다. 서연이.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나 가진 것 아무것도 없는데 혹시 주님 제가 하나님 사랑하는 마 아실까요? 그 마음을 드리고 싶어요. 그 마음을 그대로 드립니다. 전도사님 나오셔서 헌금기도 드리겠습니다.
헌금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추운 날씨 속에서도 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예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기 위해서 교회에 나왔습니다. 아이들의 그 귀한 마음을 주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이들 용돈의 일부를 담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담아 헌금을 올려드립니다. 이 헌금이 쓰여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마음껏 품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또 수환이가 이번 주 중에 또 언덕에서 넘어졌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라파의 하나님께서 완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 또 추운 날씨 속에서도 아프지 않도록 늘 건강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디서 뱀소리가 나던데, 뱀소리. <laughs> 자, 얘들아, 오늘, 오늘, 오늘 무슨 날일까요? 우리 친구들. 성탄 발표하는 날이에요. 오늘 계속 우리 성탄 발표할 거 어, 찬양하고 그리고 말씀 암송하고 또 우리 계속 어, 여기서 할 거예요. 여기서 연습하고 밥 먹고 나면은 우리 친구들아 바로 한 열두 시 반부터 우리가 저기 올라가서 연습을 할 수 있대. 그걸 할 수 있대요. 근데 예의 연습을 해야지 우리가 자리 배치라든지 이걸 할 수 있기 때문에 다 끝나고 나면은 밥 먹고 열두 시 반까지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밥 먹고 여기 교실로 바로 오기로 하세요. 자, 그리고 우리 또 십이월 달 생일이 있었죠. 그지? 아, 우리 서윤이 또 생일 축하도 할 거고. 그리고 어, 얘들한테 가장 중요한 것도 선생님이 얘기해 줄게요. 우리 졸업생 한송식, 어? 한송식을 할 건데 우리 일월, 근데 일월 십사일, 일월 십일일, 십일일 토요일에 할 거예요. 네, 일월 십일일. 일월 십일일에 토요일 할 건데, 아, 우리가 그때 계획했던 게 그 스키 타는 거였잖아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스키보다는 로라장이 더 좋다고 얘기를 해서, 어, 로라장 어때요? 어, 그래요. 그러면 로라장으로 우리가, 어, 토요일에 갈 거예요. 토요일에 갔다가, 어, 우리가 그날 일월 십일일 토요일 날 열 시까지 우리 친구들 와야 돼요. 음? 두 시간 반? 두 시간이나 두 시간 반? 왜 더 타고 싶어요? 네 시간 타야 돼요? 근데 거기 점심 먹는 데가 있을까? 안에서는 없잖아. 어? 어, 어.
그래? 아니 그래서 그때 하고 나서 우리 친구들하고 가서 코지하우스 갈 거예요. 점심 먹으러. 코지하우스라고 우리 스파게티도 있고 그다음에 스테이크도 있고 또 맛있는 것도 많이 있어. 피자도 있고요. 우리 같이 점심은 또 거기서 먹도록 해요. 어, 우리 할 게 너무 많아 많으니까 오늘 어, 성탄 발표 먼저 하기 전에 우리 친구 서윤이, 우리 서윤이 앞에 나와서 우리 축하합시다. 합니다. 땅으로 축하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 주님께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넘치기를. 자, 우리 친구들아 손 뻗어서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와, 축하해. 아, 우리 축하합니다. 자, 우리 연습 어, 빨리 빨리 해야 되겠죠. 자, 앞으로 나와서 순서대로 이렇게 나오는 거 해서 우리 서봅시다. 다들 암송 다.